에, 육신을 따르지 말고, 아이고 이거 아니나, 로마서를 읽으네요. <clears throat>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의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무슨 말이냐 이 얘기거든요. 이 병든 자들, 영적인 병든 자든지 마음의 병이든지 정신적인 병이든지 육신의 질병이든지 이 병이 병든 자들에게 이 집사님이, 빌립 집사님이 이들에게 말씀을 증거했어요. 그랬더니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그들이 받아버렸어요. 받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말씀을 받았다라는 말은 말씀을 이 그렇구나, 맞아, 이렇게 해서 받아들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빌립이 전한 말씀을 증거했는데 듣고 아 맞아, 그렇구나, 그 말이 맞아 하고 이렇게 받아들였더니 이게 뭐가 일어났다는 말이죠? 치유가 일어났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락방 운동은 어떤 운동이냐 하면은 치유하는 다락방. 그 다음에 자, 치유만 하는, 하는 다락방이 아니고 그 다음에 뭔 다락방이 되냐면은 <clears throat> 치유를 하는데 살리는 다락방이네. 살리는 거예요. 치유하는 게 아니고 살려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다락방의 의미를 바르게 알게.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살리면 되는 거예요. 의사는 뭐만 하죠? 아픈 데가 있으면 그거를 잘라내고 약을 줘서 치유하는데 우리는 뭐 하는 곳이라고요? 살리는 거예요. 말씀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수요일 날부터 여러분들이 말씀을 계속 들었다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빌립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하는 건 뭐죠? 깨달았다는 말이고 이해됐다는 말이고 깨달았다는 말이고 그걸 믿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누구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믿을 만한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 얘기를 하니까 그 말을 듣고 아, 맞아. 저 사람은 틀림없어. 그 말이 맞아. 그 말대로 하면 그렇게 돼. 사람 말은 이렇게 듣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받아들인다는 말은 믿는단 말이에요. 믿기만 하면은 말씀만 이걸 보고 다른 말로 하면은 말씀이 그 사람의 생각에 마음에 이게 그렇다 들어가기만 하면은 생각과 마음에 그게 딱 부딪히면은 그 다음에 이게 뭐하고 연결될까요? 몸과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 이래 되면은 말씀이 뭐 한다는 말이죠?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빌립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거기 가서 사마리아 땅에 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그냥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 말만 한 게 아니고 왜 여러분들에게 이런 어려운 문제가 왔을까? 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이렇게 힘들고 마음의 상처가 이런 문제가 육신적으로는 질병이 왔을까? 이부터 얘기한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을 할 때에 뭐죠? 그 문제에 대해서 그냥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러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온 뭐를 얘기해야 되죠? 원인을 얘기해야 되고, 원인을 통해서 또 뭐죠? 거기에 대한 과정이 있잖아요. 과정이 있고 결과는 뭐죠? 영적이든 정신적이든 육신적이든 모든 마음의 병들이건 모든 게 뭐죠? 그거는 결과를, 과정을 거쳐서 결과를, 결과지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딱 했어요. 그래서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이제 마가다락방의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생각해야 되죠? 빌립은 뭘 알아야 되죠? 아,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갈보리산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 끝냈다. 그러면서 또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그 메시지를 개개인에게 말씀을 딱 주는데 그 말씀을 깨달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게 사실은 그리스도가 자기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거거든요. 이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치유하는 다락방, 살리는 다락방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여러분들 이걸 하려면은 원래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이거를 꼭 알려야 돼요. 원래 인간은 어떤, 어떤 사람이었죠? 한나씨? 원래 인간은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으로 지음받았어요. 그래서 원래 인간의 가장 핵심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걸 보고 아는 것을 보고 뭐요? 알 수 있는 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죠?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느낄 수 있는 걸 보고 뭐라고 그랬죠? 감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알고 느끼고 나니까 좋다 나쁘다 진짜 이렇군 이런 분 맞아 하고 이걸 갖다가 믿음이라고도 하고 의지라고도 해요. 믿어야 의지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원래 인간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원래 인간을 꼭 여러분들이 항상 항상 모든 사람에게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함께했는데 원래 인간에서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존재가 됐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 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지금 당신이 하나님을 알 수 없지 않냐? 불신자들은 다 하나님 알아요, 몰라요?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믿는 거라요. 그래서 왜 하나님을 알 수 없을까? 이 얘기를 할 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다. 그래서 당신은 이걸 알 수 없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이 선악과를 알게 하는 말은 먹으면 죽는다, 정녕 망한다 했을 때 선악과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말씀이, 말씀을 안 들은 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게, 이게 뭐냐? 말씀이 이게 지키지 않은 게 가장 큰 문제라. 이게 죄라니까요. 알아, 알아들으시죠? 그래서 이 말씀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어긴 것이 뭐라고 하죠? 이거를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를 보고 원죄라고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대로 하나님하고 인간하고 어떻게 됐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죄로 이게 하나님과 분리된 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을, 하나님이 떠났다고 한다. 이렇게 분리된 거를 이렇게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떠나고 나니까 사탄은 그걸 먹으라고 한 존재가 누구냐? 사탄이 눈에 안 보이는데 이 영이 이 사탄에게 잡혀 있었으니까 하나님이 함께 했는데 하나님이 떠나오니까 마귀가 잡으니까 하나님을 모르도록 하기 위한 게 마귀의 하는 일이고 마귀가 하는 전략이에요. 오늘날도 하나님 구원을 받고 나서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도 이거를 알지 못하고 다른 걸 가지고 이러면서 살아가도록 하는 게 마귀가 하는 일이라니까. 이렇게 정리를 딱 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래서 당신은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함께 있었는데 원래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았다. 원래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왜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원죄를 가지고 있고 마귀에게 지금 잡혀 있는지 모르고 그걸 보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죠? 운명이라고 그러고 팔자라고 그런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게 그래서 당신이 알지 못해 당신은 지금 어디에 붙잡혀 있다? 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의 자녀다. 이거 그럼 기분 나쁘겠지만 이렇게 돼. 이거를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잘 이해가 가도록 그들에게 얘기해 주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래 되면 그래서 당신에게 무슨 문제가 왔느냐? 이 너희 아비 마귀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영적인, 하나님을 떠난 것이 영적인 문제다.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 당신의 영을 붙잡고 있어요. 당신 영을 주장하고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는 존재가 누구냐? 마귀다. 그래서 여기에서 온 게 뭐냐? 정신 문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아니 뭘 만들어 놓고 그걸 하나님이라고 하고 사람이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이런 무생물 이런 걸 가지고 그걸 막 섬기고 있단 말이에요. 태양신을 섬기는, 태양이 거기 무슨 생명이 있는 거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 뜻, 지구를, 이거 모든 생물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 태양을 만들어 놓은 건데 그 태양을 갖다 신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달을 신이라고 하고 별을 하나님이 만든 작품을 이걸 갖다가 이게 생명 없는 건데 그걸 이런 사람이 됐어요. 왜? 우리의 조상들이 그렇게 믿으니까 또 그걸 뭣도 모르고 그냥 따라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인류 역사가 육천 년이면은 육천 년 동안 그렇게 왔어요. 인류 역사가 만 년이라고 그러면은 십만 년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와졌다니까. 여기 잡힌 줄도 모르고. 그래서 영적인 문제고. 그래서 마귀는 어떤 존재냐? 바로 욕심을 갖다 주고 네가 모든 것이다. 나 중심, 욕심을 갖다 주고. 그래서 전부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거짓 그래 거짓말을 해서 자기 중심, 욕심, 자기 이름 모든 걸 이루려고 해서 이렇게 쫙 해서 뭐가 나와야 되죠? 여기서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를 쫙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를 누가 얘기했단 말이죠? 빌립 집사가 얘기한 거야. 그래서 당신의, 그래 예수 그리스도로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여자의 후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그분이 그리스도다. 그래서 당신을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를 끄고 끄고 당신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은, 영접하면은 하나님이 당신 안에 되니까 이걸 얘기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었던 죄와 허물로 죽었는데 살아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뭐죠? 오늘 설교 제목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 칠 절까지만 써놨죠. 알아들으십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래서 살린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늘어나니까 죽었던 생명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 살아난 거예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거기 사단에 잡혀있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왕이신 그리스도가 들어오니까 도망갔단 말이에요. 진노 아래서 해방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이 이렇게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배운 사람일수록 논리적인 사람일수록 지성인일수록 이렇게 설명해 주면은 이 사람이 예수를 믿기로 작정된 자 같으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 같으면은 그냥 바로 알아듣는 거예요. 그날 작정된 자가 아니면은 아무리 많이 배웠다 해도 아니고, 그리고 오늘인지 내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전해서 여러분들이 뭐 하는 다락방? 치유하는 다락방, 살리는 다락방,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갈보리산에서 무엇을 줘요? 감람산에서 무슨 약속을 하셨느냐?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했잖아요. 그 마가다락방에 뭐죠? 그분이 오셨지요. 그래서 성령을 받았다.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나니까 치유가 다 되는 거라니까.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냐, 성령이 임했단 말하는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들 함께 계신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수밖에 없죠. 그게 사도행전. 그래서 이제 할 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이 언약을 붙잡고 이 성령의 능력이 체험할 때까지 계속 그걸 기도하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누리라. 누리는 게 어떻게 돼요? 왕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의 주인이십니다. 왕이신 그리스도를 이제 주인이고 이걸 누리는 걸, 그걸 보고 나는 나의 주인은 왕이시다. 이런 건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보고 뭐라고 하죠? 누리는 거고, 내 모든 죄는 십자가에서 끝났다. 예수 그리스도가 제사장의 그리스도가 끝나서 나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를 해결하셨다. 그래서 그거를 고백하고 그거를 계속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이다. 이걸 하나님 나라를 이 두 개를 계속 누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그걸 합쳐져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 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그걸 보고 뭐라고 하는 거죠? 오직 성령이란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면 끝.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이렇게 렘넌트들을 가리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그러면은 뭐죠? 내 능력이 상관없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누구의 증인이 돼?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야. 이게 다락방이 가장 중요한 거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되면 내가 살고 교회도 살고 집도 살고 내가 사는 어디요? 현장, 직장도 살리고 다 살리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거를 몰라서 교회가 많지만은 몇만 명, 몇십만 명씩 모이는 교회가 있지만은 이거를 몰라서 한국 교회가 지금 다 무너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어나는 모든 사태가 그 사람들 잘못이 아니고 교회의 복음을 바르게 알지 못해서 전 세계 문제가 일어난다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부름을 받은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